저는 설교를 하면서 철학자들의 이야기를 한 적이 없지만 오늘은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레비나스는 철학자이면서 신학자인데 그가 말해주는 고통에 대한 설명이 제가 그동안 겪어오면서 생각했던 것들과 너무나도 맞아서 그걸 잠깐 소개하는 것으로 말씀을 시작하려 합니다. 레비나스가 고통에 대해서 제시하는 것 중에 하나는 고통은 근본적으로 우리가 도저히 이해할 수도 없고 통제할 수도 없는 현상이라는 겁니다. 우리 중에 고통을 원하는 사람은 없지요. 그런데 고통은 우리가 원하지 않게, 뜻하지 않게 찾아와 버립니다. 고통이 왜 생겼는지 그 이유와 원인을 알고 싶지만 그것이 무엇 때문에 그렇게 된 건지 알 수 없는 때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우리는 물론 고통의 그 이유를, 신체적 고통의 이유를 찾아내서 의학적인 방법으로 약이나 수술 등의 요법으로 그 고통을 없앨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의 고통을 없애는 것뿐이지 우리에게 있는 고통 전체를 없애는 건 아니지요. 하나의 고통을 없앤다 할지라도 우리 삶에 실제하고 있는 수많은 모든 고통들을 없애는 건 불가능합니다. 고통은 우리가 숨쉬는 한 우리의 이해를 넘어서는 모습으로 있으면서 우리의 속에 깊숙이 침투해 들어오지요. 그러면서 우리는 이 고통을 통해 우리의 심연에 있는 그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고통은 분명히 나로부터 유래하는 겁니다. 내가 없으면 고통도 없으니까요. 그런데 반대로 고통은 나를 뛰어넘습니다. 나의 바깥에서 온다고 하는 면도 있지요. 그래서 고통은 나의 것이면서 동시에 나를 넘어서는 것이기도 합니다. 내가 그것을 겪는 주체인 것 같지만 동시에 그 앞에 무릎 꿇어야만 하는 신세라는 것. 내 소유물인 것 같지만 오히려 그것이 나를 지배하는 그것이 고통이라는 거죠. 내 안에 살고 있지만 나에 의해서 결코 장악될 수 없는 것. 이러한 모습을 포함하고 있는 것이 고통이라는 겁니다. 이런 의미에서 고통은 이 주체와 신비 사이의 관계를 알려주는 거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존재에는 결코 이해력을 통해서 장악될 수 없는 부분이 있다는 것. 고통에서의 무력하고 수동적인 체험이 여실히 나타난다는 겁니다. 고통은 우리는 고통 앞에서 좌절할 수밖에 없지요.
그런데 그 고통은 우리에게 그저 불쾌감만 주고 끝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그 고통과 그 좌절은 나를 나로부터 벗어나게 만들어주는 계기가 됩니다. 나의 이해력을 통해서 나의 존재와 내 삶의 모든 것을 내가 장악하고 지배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 환상을 깨주는 역할을 한다는 거지요. 나 중심으로 살고 있는 삶의 자세, 나 중심으로 세상의 모든 것을 이해하고 내가 모든 걸 파악하고 내가 모든 걸 알 수 있다고 생각하는 이러한 모습을 깨 부수는 것이 고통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이해할 수 없는 것이 있고 내가 포섭하고 내가 포용하고 이, 내가 파악할 수 없는 것이 나를 초월하는 무언가가 있다라는 걸 알게 해주는 것이 고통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고통을 겪는 모든 사람들이 다 이런 경험을 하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고통을 부정적으로 여기며 그걸 피하는 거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이지요. 온전히 고통에 집중해서 그 고통을 느끼며 그 고통이 나를 덮쳐오도록 놔두는 사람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고통을 피하는 것, 면하는 것, 그래서 고통이 내게 오는 것을 미리 예측하고 그것을 대비하여 고통을 오지 않게 하는 것, 그것이 기본적으로 상식적인 인간의 반응이라 할 수 있습니다. 고통을 통해 겪게 되는 좌절이 싫어서 본능적으로 자연적으로 도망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많은 사람들은 고통과 고통이 주는 무력감을 잘 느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오기 전에 미리 피하려 애를 쓰죠. 평생을 그렇게 살아갑니다. 우리가 교회 나오는 이유도 거기에 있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을 믿어보려 하는 이유도 내 삶에 찾아오는 고통이 나를 힘들게 하니까 하나님을 잘 믿어서 그 하나님이 이것을 미리 막아주시고 이것을 내게 다가오지 못하도록 해 달라고 기도하고 그러는 거 아니겠습니까? 열심히 신앙생활 하는 것도 그런 이유 때문이겠지요. 그런데 이 레비나스라고 하는 철학자는 우리가 이 고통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우리의 무력감과 무능함, 속절없이 고통에 당하는 이 모습 속에서 고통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게 있다라고 말을 해요. 그리고 우리는 거기서 배우는 게 있다는 거겠죠. 그런데 이 철학자가 말하는 우리가 배우는 배움이라고 하는 것은 고통을 통해서 우리가 이해하고 납득하고 판단하고 이런 배움이 아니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얼 해도 되지 않는 그 완전한 무력감과 무능함 속에서 아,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구나. 내가 배울 수 있는 게 없구나. 이 고통을 통해서 내가 배울 수 있는 게 없구나라는 걸 아는 걸 배우는 것이 고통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내용이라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 철학자는 우리가 고통을 통해 뭘 배우는 게 아니라 나를 덮쳐오는 고통 속에서 나의 무력감과 불가능성을 알게 되면서 어쩔 수 없이 나라고 하는 존재를 넘어서는 것으로 나아가는 체험을 하게 된다라고 말을 하지요. 어떠십니까? 고통을 통해 뭔가를 배워서 더 나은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 우리가 보통 고통을 대하는 태도라 할 겁니다. 힘든 일을 당하고 어려운 고난과 말도 안 되는 그런 고생을 하는 이들에게 그 사람이 젊은 사람이라면 우리는 더 그렇게 권면하죠. 이걸 통해 뭔가를 배워서 더 나은 삶을 자기를 준비시키자. 그런데 고통도 그것이 짓누름이 계속되면 거기서 할 수 있는 것이 없다는 절망감이 우리를 짓누르는 것이 계속되면 그 고통을 통해 실제로 배우는 것은 없습니다. 그저 고통을 겪으며 버텨내는 거지요. 고통은 우리의 현재를 빼앗아 갑니다. 현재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을 하지 못하게 하고 우리가 해야 될 일에 집중하지 못하게 합니다. 우리의 시간을, 우리의 삶을, 우리의 에너지를, 우리의 모든 걸 빼앗아가는 게 고통이죠. 그러다 보니까 고통을 통해서 우리가 뭔가 더 나은 삶을 계획하고 나아간다는 건 참으로 힘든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철학자가 말하는 건 이처럼 이 고통을 통해서 우리가 의식적으로 뭘 배우고 어떤 걸 학습하는 게 아니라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알게 됨으로 비로소 나를 벗어나는 전능자, 초월적 존재, 그 존재를 향해 나아가게 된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말할 때 그 믿음은 이렇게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고통 중에, 우리의 삶을 넘어서는 고통 중에 비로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내 모습을 알게 되고 인정하고 받아들이게 되면서 나를 벗어나 내게 영향을 미치는 전능자 초월적 존재를 향해 우리가 나아가게 되는 거지요.
하나님은 고통이 이러한 역할을 하는 걸 알고 계시기에 하나님은 그 고통을 가지고 우리 가운데 일하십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은혜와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 우리로 하나님을 전심으로 찾게 하기 위해서 우리로 이러한 고통을 겪게 하는 거지요. 물론 이러한 고통 중에 하나님의 존재가 우리에게 알려질 경우에 하나님을 향해서 모든 원망의 화살이 날아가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하나님, 당신이 어떻게 내게 이럴 수 있습니까? 내 모든 시간과 에너지와 모든 삶을 당신을 위해서 드렸는데 왜 내게 갚아주지 않으십니까? 하며 그 하나님께 대하여 모든 원망을 쏟아 놓을 수도 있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러한 가운데서 우리를 기다려주시고 우리로 하나님을 온전히 받아들일 때까지 우리에게 말씀하고 권면하시며, 그리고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믿고 그분께 손을 내밀 때까지 그분은 우리에게 은혜를 멈추지 않아 주십니다. 오늘 우리가 보던 이 요셉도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 안에 형통함의 은혜를 누렸던 사람이었습니다. 요셉은 보통 비전의 사람으로 알려져 있지요. 비전과 꿈이 있었기 때문에 그 꿈을 가지고 끝까지 모든 어려움들을 이겨내서 애굽의 총리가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 확인하는 건 그는 아주 작은 집안의 막내로 살았다는 것이고, 그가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 종으로 팔렸다는 것. 그러나 그가 나중에 애굽의 총리가 되었다는 이 놀라운 반전의 역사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요셉이라고 하는 존재가, 이 사람이 굉장한 비전과 꿈을 가지고 이 모든 걸 극복하고 이겨냈다라고 하는 아주 우리 마음을 흡족하게 하고 우리 마음에 어떤 큰 동기부여를 주는 그런 이야기를 생각합니다. 그런데 요셉의 삶을 들여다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 같은, 우리가 티비나 드라마에서 보는 것 같은 그런 내용으로 되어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요셉에게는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기대하는 그런 비전과 꿈이 없었기 때문이지요. 왜 그러냐면 그게 다 무너져 버리고 부서져 버렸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형들이 열 명이나 되는 집안의 막내로 태어납니다. 아버지와 어머니의 모든 사랑을 독차지했습니다. 요셉의 아버지인 야곱은 레아와 라헬이라고 하는 아내 중에 라헬을 사랑했고, 요셉은 그 라헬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었기 때문에 요셉은 당연히 그 아버지 야곱의 사랑을 독차지했지요.
배다른 형제들인 다른 형들은 이 요셉을 시기 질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같은 아들인데 요셉만 사랑을 받았기 때문이지요. 게다가 요셉은 꿈을 꿔도 아버지나 형제들이 자기에게 절을 하고 자기를 높여주는 이런 꿈을 꾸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형들은 요셉만 없으면 자기들의 삶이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결국에는 그를 차마 죽이지 못하고 상인들에게 종으로 팔아버리지요. 이때 요셉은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 아버지 어머니도 모르는 사이에 종으로 팔려갑니다. 이때 요셉의 마음과 그의 상황, 그의 상태가 어땠을까요? 그것을 알려주는 성경 구절이 시편 백오 편 십칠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입니다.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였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석방하며 뭇 백성의 통치자가 그를 자유롭게 하였도다. 그를 그의 집의 주관자로 삼아 그 모든 소유를 관리하게 하고 그의 뜻대로 모든 신하를 다스리며 그의 지혜로 장로들을 교훈하게 하였도다. 요셉이 종으로 팔렸을 때 그가 어때했는가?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였으니. 그의 몸이 쇠사슬에 매였다라고 하는 말은 좀 더 정확하게 직역을 해보면 그의 마음과 혼이 쇠사슬에 의해서 꿰뚫어졌다는 겁니다. 그가 포로로 팔려가고 그리고 쇠사슬에 묶이고 그리고 노예로 가서 일을 하는 그 상황 속에서 그것을 믿음으로 담대히 버텨내고 극복하지 못했다는 거지. 몸만 힘든 것이 아니라 마음도 이미 무너져 버렸다는 겁니다. 넋을 잃었다. 정신이 나가버렸다. 혼비백산하게 됐다. 그것이 그때 요셉이 겪었던 상태였다는 겁니다. 요셉은 말할 수 없는 고통으로 인해서 넋이 나가버렸습니다. 그는 그 고통 앞에 절망했고 좌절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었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인생 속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을 보며 그저 믿을 수밖에 없었지요. 그래서 보디발의 집에 있을 때 그는 성실하게 일했습니다. 그런데 말도 안 되는 일이 또 벌어졌지요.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하는 것을 뿌리치며 도망쳤는데 오히려 요셉이 유혹했다고 그의 아내가 거짓말을 하면서 요셉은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게 됐습니다.
요셉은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 납득할 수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는 그 고통 중에 무력감을 느끼면서도 자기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을 어쩔 수 없이라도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요셉에게 있었던 비전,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앞날에 대한 계획과 그 비전과 꿈, 그런 것은 요셉이 종으로 팔릴 때 이미 무너져 버리고 부서져 버리고 말았지요. 혹시 조금이라도 그런 마음이 남아 있을까봐 하나님은 그를 감옥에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갇히게 하심으로 그것마저 다 부셔버리셨습니다. 요셉은 속절없이 당하는 고통 중에 자기 이해와 자기 생각과 자기 계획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뜻과 은혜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었죠. 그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었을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대한 전적인 신뢰, 하나님을 향한 굳건한 믿음은 말도 안 되는 고통을 겪으면, 겪지 않으면 생기지 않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말하는 믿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라고 하는 건 그분이 내 편이 돼서 내가 원하는 걸 이루어 주시는 것을 믿는 그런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분의 뜻대로 그분의 계획과 섭리대로 이끌어 주시는 것을 우리가 믿는 것이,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시편 백오 편 십구 절을 보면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그를 단련했다는 말인데, 여기서 단련하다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로 차라프라는 말로 금을 세공하고 은을 세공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을 깎고 다듬고 그리고 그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만들어내셨다는 거죠. 말씀으로. 이 말은 요셉이 그 말씀을 배우고 학습하고 익히고 잘 활용하고 적용해서 하나님이 원하는 모습 그 수준에 이르렀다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뜻대로 요셉을 만들었다는 얘기죠. 요셉은 그분의 손에서 이리 구르고 저리 구르고 여기 부딪히고 저기 부딪히고 무너지고 부서지고 망가지면서 자기의 모든 계획과 자기의 모든 꿈이 무너지면서 전능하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삶을 버티어 살아내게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요셉을 만드셨다는 말씀이 그를 단련했다는 말의 의미이지요. 고통을 통해서 뭔가를 배운 것이 아니라 자신을 덮쳐오는 고통 속에서 자기의 무력감과 불가능성을 알게 되면서 어쩔 수 없이 그 존재를 뛰어넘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의 섭리와 그분의 인도하심을 받아들여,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요셉이 총리가 되었을 때 그의 형들을 만났을 때 뭐라고 말했는지를 보면 그의 믿음이 어떻게 성장해 왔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칠 절부터 팔 절을 보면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아멘. 요셉은 하나님께서 자기를 먼저 그 형들의 손을 통해 애굽에 보내셨다라고 말을 합니다. 형들에게 미움받은 것도 말하지 않고 억울하게 팔린 것도 말하지 않고 자기가 당했던 고통을 말하지 않고 자기가 겪었던 모든 억울하고 답답했던 것들을 말하지 않고 그 형들로 인해서 하나님이 그 형들의 손을 써서 나를 여기로 보내셨다. 그리고 나를 여기로 보낸 분은 당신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이 당신들의 후손을 이 땅에 두시려고 나를 먼저 보내셨다. 이것이 요셉의 고백입니다. 이 여기까지 오면서 요셉의 생각이 정리된 거지요. 여기까지. 그래서 그는 처음에 종으로 팔렸을 때 억울하고 답답하고 분하지만 거기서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게 된 것이고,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지만 거기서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길을 또한 보게 되었던 겁니다. 그러면서 애굽의 총리가 되고 형들을 만났을 때 분노와 복수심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당신들을 내게 나를 보내셨다고, 당신들을 통해서 나를 보내셨다고 오히려 형들을 위로하게 된 것은 그가 그때부터 처음부터 이러한 생각을 하게 되었기 때문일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형통함은 고통이라는 걸 넘어가야 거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혹시 말도 안 되는 고통을 겪고 계시다면, 그리고 앞으로 겪게 될 거라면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형통함의 은혜를 누리게 하려고 내게 이렇게 하시는구나, 그것을 생각하고 그런 믿음을 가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내가 잘못한 것도 있고 내가 실수한 것도 있고 허물을, 허물을 가지고 있는 것도 있겠지만 그보다 하나님께서 나와 나에게 형통함의 은혜를 주시려고 나로 하여금 나를 부인하고 나를 부정할 수밖에 없는, 나의 한계와 무능력을 알 수밖에 없는 고통으로 밀어넣으셨구나. 내 잘못 때문만이 아니라 나로 하여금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게 하시려고 그렇게 하셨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 좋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형통케 하려 하시는데 이 형통함의 의미가 뭔지 아십니까? 이 형통함이라고 하는 것은 헬라어로 유오도인데 이것은 좋은 여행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좋은 여행을 하려면 많이 가지고 짐이 많아서는 안 되지요. 딱 필요한 짐만을 가지고 여행을 떠나야 됩니다. 그리고 그 중간중간마다 필요한 것들을 채우고 버릴 건 버리고 그렇게 해야 좋은 여행이 되지요. 이것이 형통함입니다. 이 형통함을 잘 보여주는 성경 구절이 신명기 팔 장 사 절입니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사십 년 동안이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데리고 가시기 위해서 사십 년 동안을 광야를 헤매게 하셨는데 그 광야에서 그들이 필요한 것을 때마다 채우시고 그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돌보시고 먹게 하시고 마시게 하셨던 것, 그것이 형통함이었다라는 거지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렇게 돌보아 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형통케 하시려고 우리를 인도해 가고 계십니다. 고통이 왔다면 버티십시오. 넘어질 수 있고 원망할 수 있고 좌절할 수 있고 그 고통을 피해보려고 무슨 짓이든 할 수 있습니다. 해도 해도 안 될 때가 있거든 이 철학자의 말처럼 나라는 존재를 뛰어넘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려는 그 뜻이라는 것을 생각하며 요셉과 같이 나를 여기로 보내신 분, 나를 인도해 주시는 분, 나를 쓰시는 분, 그 하나님을 생각하고 믿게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셉처럼 하나님을 온전하게 믿고 인정하게 되어서 무슨 일을 겪든지 어떤 상황에 처하게 되든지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고 인도해 주고 계신 것이며 하나님께서 나를 온전케 하려고 이끌어 주시는 것임을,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끝까지 책임져 주고 계심을 알게 되는, 더 확신하게 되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형통함은 하나님과 함께하고 동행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그 고통을 넘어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도 안 되는 고통이 우리를 찾아올지라도 무력감 속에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원망하는 쪽으로만 나아가지 말고 그 상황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권면하고 우리를 더 복된 길로 이끌어가려 하시는 그 하나님이 계심을 알고 그 하나님께 손을 내밀어 그분을 찾고 그분을 믿어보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붙들어 그분의 구원과 그분의 능력과 그분의 은혜 속에 거하도록 반드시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베드로후서는 기독교인들이 대대적인 핍박을 앞두고 있었을 때 베드로가 자기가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 그 고통과 박해를 견뎌내야만 하는 그 성도들에게 쓴 서신입니다. 특별히 거짓 교사들에 의해서 그들의 믿음이 무너지고 망가지지 않게 하려고 당부해주는 내용이 베드로 후서의 내용이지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 베드로 사도가 그 고통, 말할 수 없는 고통을 겪게 될 때에 그들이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당부해 줍니다. 뭐라고 당부하는지 아십니까? 베드로후서 일 장 십 절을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힘든 일을 당하고 어려운 일을 당할 때 그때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시면 나한테 이럴 수가 있느냐. 하나님이 진짜 나를 사랑하시면 어떻게 나를 이렇게 고통 중에 방치하실 수 있느냐라고 하는 원망과 분노가 나올 때 뭘 해야 되는가? 그 고통 중에 무력감을 느끼게 되고 무능함을 느끼게 되고 불가능성을 느끼게 될 그때에 나를 넘어서는 나를 넘어서는 하나님의 존재를 인식하고 그 하나님께서 나를 아시고 부르시고 택해 주셨다는 것을 생각하고 그걸 붙잡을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도 베드로의 권면은 굉장히 정말 그 백성, 그 하나님의 자녀들이 당할 고통 중에 그들을 진짜 붙들어 주려고 하는 그 절절함이 담겨있는 당부라 할 수 있습니다. 고통 중에 자기 자신에게 실망할 일을 스스로 범하게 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다는 사실을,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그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온전히 나아오기를 힘써야 된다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형통한 삶을 살도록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어떠한 고통이 오든지 그 고통 속에 하나님의 부재와 하나님의 없음과 하나님의 무관심을 경험하게 되는 것 같다 할지라도 나의 무능력과 나의 할 수 없음을 넘어 내게 손을 여전히 내밀고 계시고 여전히 나를 붙들고 계시고 여전히 내게 말씀하시고 여전히 나를 이끌어가려 하시는 그 하나님의 존재를 보게 되고 더 확신할 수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안에서 형통함의 은혜와 그 축복을 누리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